이거 어, 나 보라색 신을래.
어,
야. 스페셜 하나를. 지연아.
어,
아니. 어, 여기를 볼래?
오.
물 냉장고에. 어, 냉장고 있어.
문, 아, 일부러 안 닫은 거야?
야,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어, 여기 진짜 예뻐.
아니 아니 아니. 그 무슨 향 같은
와, 내 커피 어디 갔지?
어, 여기. 내가 들었잖아.
많이 봤어. 그냥 먹고 있을까?
아니 먹을래?
곱창 식으면 맛 없을 것 같아.
이미 다 식었을 것 같아.
먹을까 그러면?
먹자.
네. 좋아.
연다? 어, 이거 괜찮아?
어.
이거 연다 그러면?
먹어.
야, 나 스토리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았냐?
어, 내가 다, 나 가볼까?
어, 소리 좋아. 피자 먼저 먹자, 그러면.
그니까. 젓가락 두 개밖에 안 왔어?
소주 탈 사람.
은주.
짠해.
얼마나 줘?
난 맥주만.
안 보여.
나도 맥주.
미안, 성의껏 줄게.
내일 출근이기 때문이죠.
저는 출근해야 돼요. 요즘 한창 바빠서.
지금 찍고 있는 거야?
같이 가야 돼.
가요 뭐야? 나오네. 뽀샤시 효과 넣어주세요, 선생님.
안 넣어줘요.
진짜 미백 이런 거 안 넣어줘요?
안 넣어줘요.
감사합니다.
가운데다 넣을까? 오, good.
지연아, 수빈이.
이건 뭐지?
그거 계란 야채죽.
그거 맛있어.
맛있겠다. 내가 열까? 어, 맛있겠다. 나 저거 진짜 먹고 싶어. 기름 쩐다.
이름 진짜 쩐다.
근데 저거 터질 것 같아.
뒤에 잠깐 둘까?
왜 쟤는 갖고 갈 수도 있어.
내가 가져갈 수 있잖아.
열심히 주먹밥 만들어주는 중.
맛있겠다.
피자. 곱창.
쟤 저거 뭐야?
곱창? 그냥 곱창 이것도 아니고.
너네 그 몽지렐라 그거 봤어? 벚꽃놀이 영상.
이거 근데 오디오 물려?
그냥 곱창도 아니고 곱 짜증나.
귀여운.
윤희야 죽이
곱창.
그냥 좀 비벼줘라.
아 이거 제 손가락으로 그럼 비벼도 돼요?
에.
네.
맛있겠다.
드세요, 드세요.
먹어도 돼?
네. 좀 더. 쳤어? 짠하면 안 돼?
짠하자.
어.
빨대 필요한 사람 말해.
짠.
짠도 멀어.
하. 그리고 여기 소파도 편하더라. 아까 앉아봤는데. 그래, 그래, 먹는데 다들 집중했었어.
샤넬 샤넬?
응.
짠?
자네 자네?
짠해, 짠해?
샤넬 샤넬.
샤넬 샤넬 아니야? 시원해 시원한가?
샤네 샤네?
어, 시원해, 시원한가? 짠해, 짠인가? 어, 깜짝아.
지금 덜어주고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야.
어, 은주야, 닭가슴살 찾았어, 나.
감사합니다.
내가 더 줬어.
나 지금 하나 있어.
왜?
나 이거 먹게.
괜찮아?
왜?
살에 걸렸어?
응.
어.
나 이거 좀 심한데?
꼈어?
엄청 심해. 헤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벗고 먹어.
먹고 먹을래?
벗어도 흰색이야.
아, 그래? 그래도 나시를 버리는데.
뒤, 그럼 뒤집어 입는 건
너 겉옷도 오늘 안 입었냐?
입었어.
그 겉옷을 입는 건 어때?
겉옷도 밝아.
버섯도 밝아. 괜찮아.
야, 겉옷을 빨주자.
더, 더 싼 걸 입고 먹어봐. 벗고 먹는 건 어때?
커.
나는 괜찮은데.
나도 괜찮은데.
안에 나시 안 입었어?
근데 맛있다, 이거.
입었어. 실내그래.
이, 이 나시는 뭐 빨갛든 말든 상관없잖아.
음.
하나 맛있어.
근데 나 내 엄마 폰으로 전화 안 와. 그거 이번에 새로 만든 폰이거든.
어, 엄마 폰이 있구나.
그래서 엄마, 엄마 폰 안에서 우리 회사밖에 몰라.
응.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아니, 보지도 않을 건데 뭐 하나.
옷, 옷 벗어줘요?
어?
옷 벗어주냐고요?
응, 벗어줘.
벗어줘요? 벗, 벗어줘요?
근데 나 않아?
가자.
되게 언밸런스.
나갈 사람!
남친 옷 뺏어 입은 것 마냥.
남친 옷이라기에는 안 않아?
곱창.
어, 희망이 옷 뺏어 입었는데 손수 없이 출근도 그럼.
어?
출근하세요.
아, 야 얘들아 여기 계단이가 있어.
어, 날씨 너무 좋아.
다들 조심해. 내가 제일 조심해.
조심해. 날씨가 좋아요.
소곱창, 소곱창. 딱 걷기 좋은 날씨네. 야, 이건 뭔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인기 많아.
야, 이게 뭔데?
몰라.
뭐가 다른데?
저거 살까, 그러면?
이게 천 원짜리야.
야, 이걸로 사갈까?
젤리인가?
젤리야?
아니야, 초콜릿이야.
나도 몰라.
초콜릿 비스킷 아, 그럴까?
그럼 그거 세 개 사갈까?
아, 사장님, 저 이거 빼고 딴 거 좀. 나와.
응, 나갈게.
우리 셋만 고르는 거야?
응.
될까?
응.
어. 에이, 이런 걸로.
섭섭해하지 않을 거야.
아니, 봉투 필요 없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어, 그, 그, 어, 10시까지야.
우리 다 11시까지인 줄 알았어.
11시까지라며. 진짜?
어, 문자 그거 캡처한 것도 22시로 돼 있는데?
연장 못한대?
어, 그 24시일 때만 가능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근데 나는
그럼 우리 빨리 케이크 먹고 나가자.
근데 아까 그래서 곧 있으면 10시야?
근데 여기 앞에 노상 까도 되겠더라고.
이랬잖아. 그래서 내가.
그리고 밖에 안 펴, 얘들아.
진짜 10시까지 먹자.
야, 케이크 여기서 먹고 나가야 돼.
맛있다.
오.
그럼 이 피자도 버릴걸.
집에 안 싸가?
그러게.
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누구 생일인가요?
축하합니다. 나 할래 나. 초코라서 좋아. 또 담배 먹어봐.
담배?
담배. 아. 쌉싸름한 케이크.
나 진짜 깜 담배 쌉싸름한 케이크.
나도.
딸기 하나 먹을게요.
네.
보이죠? 제가 먹을 거예요.
야 이거는 꾀기 이거 안 해줘?
딸기. 딸기.
딸기 없는데?
딸기가 근데 없는데? 나 물 들고 갈게.
나는 맥주 챙길 건데.
야, 나 과자 좀 들어줘.
어, 나 등산할래.
그럼 나 화채. 안녕.
안녕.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야, 근데 택시 택시 만들 수 있을까?
아, 진짜 맞지? 이제 궁금하면 가볼만 하지 않아?
시조새가 지금 말이 돼?
어, 짜증나.
시조새.
싫어요. 먹을 수도 있지.
너 왜 그래?
시조새가 말이 돼?
싸.
오리인가 보다. 백조인가?
하긴가?
오린 말하는 오리인가?
백조가 말이 돼?
백조인가?
말하는
쟤 사실 알고 보면 백조의 호수 그런 거.
야, 근데 쟤 막, 가, 뭐지? 가오리 아니고 뭐지?
거의.
다음 언제 모이는데?
나 장미축제 한다며.
야, 우리 진짜야.
우리
나 나와?
어.
저희는 이렇게 쓰레기를 챙겨요. 저는 물을 챙깁니다.
저는 과자 부스러기 챙겼어요.
저는 그냥 제 정신을 챙겼어요.
은주.
은주는 영혼을 탈출.
졸려.
안녕.
난 좀 잘 시간이
안녕.
안녕, 쟈니쿵.
넘었어.
나도 자야 해.
안녕.